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오늘은 게임 관련 코인이라고 하면 바로 먼저 떠올리게 되는 위믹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믹스 코인은 위메이드라는 게임 회사에서 발행이 되었는데요. 위메이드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미르 시리즈로 대표되는 IP를 보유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위메이드는 일찌감치 블록체인에 대한 가능성을 주목했고 위메이드 트리라는 블록체인 자회사를 2018년에 설립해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트리는 NFT 플랫폼 위믹스를 선보였고 위믹스와 미르4가 연계되면서 위믹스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NFT 게임으로서 성공적으로 안착한 미르4가 글로벌 인기를 누리면서 국내의 수많은 게임사들이 위믹스 코인과 함께하면서 그 생태계는 더욱 확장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위믹스 코인을 만들어냈다고 할 수 있는 미르4는 스팀 순위에서 10손가락 안에 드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동시 접속자 수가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국내 게임 기준으로 배틀그라운드에 이은 두 번째 글로벌 흥행 게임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보고 국내의 수많은 게임사들이 위믹스와 계약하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고 합니다. 위믹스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최근 자금을 보유하기 위해 자사의 코인을 팔아서 위믹스 코인과 위메이드 주가가 같이 급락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위믹스 생태계 실적이 너무 좋았고 때마침 코인장도 좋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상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위믹스 코인 생태계와 미르4의 성적은 굉장히 안정권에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위믹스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미르4 흥행 대작을 세우기도 하였고 앞으로도 우리의 니즈에 맞게 게임 개발을 해 나간다고 하니 앞으로 위믹스 코인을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위믹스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22년 1월 11일에 5,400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한 코인이라고 상장날 13,490원인 최고가를 달성하고 그 뒤로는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4,000원 가격을 유지하고 있으니 지금의 가격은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라고 생각되어 추천드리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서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